박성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변경한 설정값들을 preset으로 저장해 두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불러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전 시간에 사용했던 Mix Replace 대화 상자를 열어두고 있고요.
Preset 콜론 대괄호 열고 sys 대괄호 닫고 slow duck 괄호 열고 6데시벨 괄호 닫고 콤보 편집창 equal Alt 플러스 R.
자, preset 콤보 상자에서 Slow Duck 마이너스 6데시벨을 선택한 다음에 제가 배경음악 쪽 볼륨을 마이너스 12데시벨로 낮춰놓은 상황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컨트롤 키패드 8번.
Mix slash replace 대시 8 rc.wav 도움말 닫기.
자, 키패드 2번으로 한 줄 한 줄 읽어 내려갑니다.
Preset 콜론 대괄호 열고 소스 콜론 클립보드 버튼 테스트 0.00 데시벨 12.00 데시 괄호 열고 100.00% 괄호 닫고 괄호 열고 25.12% 괄호 닫고.
예, 이렇게 제가 목적지 볼륨을, 그러니까 배경음악 볼륨을 제가 마이너스 12데시벨, 그러니까 25%로 이렇게 낮춰놓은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설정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설정을 preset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포커스는 preset 콤보 상자에 있습니다. 자, 컨트롤 시프트 F.
Preset 콜론 대괄호 열고 sys 대괄호 닫고 slow duck 괄호 열고 6데시벨 괄호 닫고 콤보 편집창 equal Alt 플러스 R.
자, 제가 그냥 preset 콤보 상자라고 계속 말은 해왔지만 센스리더가 정확하게 콤보 편집창이라고 읽어주잖아요. 자, 이 의미는 편집도 가능한 콤보 상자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설정을 저장할 preset 명칭을 직접 입력하거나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가령 제가 이 preset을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고 싶으면 바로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D E S T.
예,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이름을 이제 정해 주었으면 탭키를 눌러서는 그 preset 버튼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센스리더의 버튼 목록 추출 기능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Alt 키패드 플러스.
버튼 목록 대화 상자 목록 상자.
자, 아래 방향키로 내리다 보면
닫기 2 I 4 5 4 OK cancel preview 뭐 점점 save preset 9/10.
자, Save Preset이라는 버튼이 나오고 한 번 더 내리면
Delete preset 10/10.
예, Delete Preset이라는 이런 버튼 목록이 나옵니다. 자, 저장할 거니까 Save Preset.
Save preset 9/10.
자, Save Preset에서 엔터. 자, 이렇게 하면 방금 우리가 설정한 그 값이 테스트라는 이름의 preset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1/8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자, preset 콤보 상자고 아래 방향 키를 내려보면
테스트 2/8 테스트.
예, 테스트라는 이런 이름으로 이렇게 내가 만든 preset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preset 이름으로 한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창을 닫았다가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정확하게 등록이 되어 있는지. 자, Escape.
사운드포지 Pro 11.0 대시 대괄호
자, 다시 컨트롤 M을 눌러서 Mix Replace 대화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컨트롤 M.
Mix slash replace 대시 paradi c.wav preset 콜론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콤보 편집창 equal Alt 플러스 R.
자, 아래 방향 키를 눌러서
테스트 2/8 테스트.
진짜 테스트라는 preset이 있고, 자, 그러면 실제로 그 배경음악 볼륨이 25%인지 확인해 볼게요. 자, 컨트롤 키패드 8번.
Mix slash replace 대시 paradi c.wav 도움말 닫기.
자, 키패드 2번으로 내려갑니다.
Preset 콜론 테스트 소스 콜론 클 0.00 데시벨 12 괄호 열고 100.00 preview 버튼 선택 안됨 바이패스 체크 상자. Start 콜론 00 콜론 00 콜론 00.000 start 콜론 00 콜론 00 콜론
잠깐만요.
Mix slash replace 대시 paradi c.wav 도움 preset 콜론 테스트 아래쪽 화살표 OK default 버튼 콜론 소스 콜론 클립보드 버튼 destination 0.00 데시벨 12.00 데시벨 괄호 열고 100.00% 괄호 닫고 괄호 열고 25.12% 괄호 닫고.
정확하게 이렇게 원하는 설정대로 잘 저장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이 설정을 적용하시려면 바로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preset을 만들어서 사용하다가 더 이상 사용할 필요가 없어지면은 역시 버튼 목록 추출 Alt 키패드 플러스
버튼 목록 대화 상자 목록 스타트 I O O can pre 모 세 delete preset 10/10.
Preset 콤보 편집창에서 지우고 싶은 preset을 선택한 다음에 버튼 목록 추출을 해서 Delete Preset을 선택하고 엔터를 칩니다. 엔터. 자, 그러면 이제 그 preset이 지워졌습니다. 한번 볼까요?
괄호 열고 대괄호 열고 sys 대괄호 닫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대괄호 열고 sys 대괄호 대괄호 열고 시 대괄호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1/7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자, 없어졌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Preset 콤보 편집창에 있는 모든 대화 상자에서 방금 우리가 했던 방식으로 preset을 만들어서 저장하고 삭제하고가 다 가능합니다. 자, 일단 이 대화 상자는 닫고요. Escape.
사운드포지 Pro 11.0 대시 대괄호 열고 paradi C
자, 볼륨 대화 상자에서도 한번 해볼까요? 자, Alt P.
Auto trim slash crop 점점점 대화 상자 메뉴 항목 equal A.
자, 지금 프로세스 메뉴가 열렸고, 자, 볼륨의 V.
V 볼륨 대시 파라디 C.WAV preset 콜론
자, 이전 작업에서 우리가 그 마이너스 3데시벨 낮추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현재 그 gain slider는 마이너스 3데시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컨트롤 키패드 8번.
볼륨 대시 파라디 C.WAV 도움말 닫기.
자, 키패드 2번.
Preset 콜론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cancel 버튼 3.00 데시벨.
자, 3.00데시벨이라고 읽었죠. 자, 키패드 7번.
Soft 하이픈.
자, soft 하이픈 마이너스. 자, 키패드 6번.
3.0 0 D P.
예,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3데시벨만큼 볼륨을 줄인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설정을 preset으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름을 정해줘야 되겠죠. 자, 저는 이름을
3 한글 디귿 대 대 시 시 배 벨 기 가 감 시 소.
저는 3데시벨 감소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lt 키패드 플러스,
버튼 목록 대화 상자 목록 상자.
자, 아래 방향 키로,
닫기 OK can pre 모 I O save preset 9/10.
자, save preset 여기서 엔터. 자,
괄호 열고 untitled 3데시벨 감소. 대괄호 열고 sys 대괄호 닫고 6 3데시벨 감소.
예, 정확하게 잘 등록이 되었네요. 자, 실제로 한번 다시 닫았다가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Sound Forge Pro 11.0 대시 대괄호 열고 파라디 C.WA.
자, Escape로 닫았고, 자, 그 다음에 Alt P,
Auto trim slash crop 점점점 대화 상자 메뉴 항목 equal A.
프로세스 메뉴가 열리면 볼륨의 V,
볼륨 대시 파라디 C.WAV preset 콜론 괄호 열고 untitled 괄호 닫고 콤보 편집창 equal Alt 플러스 R.
자, 아래 방향키로 방금 저장한 preset이 있나 봅시다. 아래 방향키.
3데시벨 감소.
예, 정확하게 3데시벨 감소가 있네요. 자, 설정값이 바르게 저장이 되어 있나 확인해 볼게요. 자, 컨트롤 키패드 8번.
볼륨 대시 파라디 C.WAV 도움말 닫기.
자, 키패드 2번.
Preset 콜론 3 대시 cancel 버튼 3.00 데시벨.
자, 키패드 7번.
Soft 하이픈.
키패드 6번.
3.0 0.
예, 정확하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설정을 적용하려면 여기서 엔터를 치면 되겠죠.
사운드포지 Pro 11.0 대시 대괄호 열고 파라디 C.
자, 이런 식으로 preset 콤보 편집창이 있는 대화 상자에서는 설정을 변경한 다음에 그 설정 값을 preset으로 저장해 두고 바로바로 불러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